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2일 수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경기 침체에다 신종 코로나까지 겹쳐 영세 소상인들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폐업이나 휴업하는 점포가 늘고 골목마다 간판이 바뀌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간판집만 호황이라는 농담 섞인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내려지는 간판의 점주는 가슴이 미어지고 올려지는 간판의 점주는 개업은 하지만 불안할 것입니다. 특히 6월에 현대 아울렛이 개점할 대전 테크노밸리 골목 소상인들은 어떤 마음으로 그 대형 건물을 보고 있을까요? 지역 소상인과 상생할 어깨동무 친구로 보일까요? 아님 손님을 빼앗아갈 블랙홀로 보일까요? 대기업은 마음을 열고 주변 이웃 소상인들을 챙겨야 합니다. 대기업이 자기 밥그릇만 챙기면 주변 소상인들은 전부를 잃을 수 있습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는 이 부분에서 약자의 편에 서야 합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국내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첫 확진자가 나온 지 벌써 20여일이 지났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확진자가 없지만 검사 대상자 범위 확대 등으로 대전에서만 44명의 의사 환자가 나왔습니다. 세종과 충남에서도 29명이 추가된 가운데 충청남도는 확진자 발생에 대비해 격리 의료기관을 보강했습니다. 여섯 번째 확진 환자와 접촉한 딸인 태안의 한 어린이집 교사가 근무한 어린이집이 열흘간의 휴원을 마치고 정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아산 경찰인재개발원에서 임시 생활하고 있는 우한교민 360여 명도 15일과 16일 이틀에 걸쳐 퇴소할 예정입니다. 신종 코로나 우려로 다중시설 기피 현상이 이어지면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대학교와 관공서 등 곳곳에서 단체 헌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수출 기업을 대상으로 신종 코로나 피해 현황을 조사 중인 가운데 어제까지 40여 개 기업이 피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이같이 지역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금융기관에는 소상공인의 대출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산시에서 먼저 저리의 특례보증 대출을 시작했는데 추가 지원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법인 택시 기사에게 매일 할당되던 사납금제가 올해부터 전면 폐지되고 대신 전액관리제도가 도입됐습니다. 그런데 택시회사에선 여전히 불법 사납금을 요구해 택시기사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공주교대 총장 후보자의 임용 제청을 거부하고 재추천을 요구한 것과 관련해 공주교대 내부 반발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조치원 중학교를 남녀공학으로 전환하고 조치원 서부지역으로 이전 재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조치원 여중 또한 남녀공학으로 전환한 뒤 교명을 세종중학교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선거관리위원회는 3일 민주당 박완주 의원의 총선 출마 기자회견장에서 구호제창을 유도한 정병인 천안시의원에 대해 서면 경고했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성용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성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소식부터 알아보죠. 우리 지역에서는 다행히 확진자는 아직 없지만 의심 증상을 보이는 의사 환자가 크게 늘었다고요.
네, 다행히도 어제까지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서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증상을 보이는 의사 환자가 어제만 대전에서 44명이 추가됐는데요. 대부분 동남아 등을 다녀온 뒤 감기 같은 증세를 보여 자가 격리된 사람들입니다. 세종에서도 어제 하루 7명의 의사 환자가 나와 정밀 검사를 진행 중이고 충남 역시 의사 환자 22명이 추가된 가운데 기존 자가 격리자 3명은 격리 해제됐습니다.
예, 이 의사 환자가 이렇게 급격히 늘어나면서 그 의료 인력 또 시설도 그만큼 필요할 텐데 이에 대한 대응은 잘 되고 있는 건가요?
네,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의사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충청남도는 음압치료병상과 의료 인력을 대폭 확대했는데요. 만약에 확진자가 발생하면 국가 지정 입원 치료 병상인 천안 단국대 병원뿐만 아니라 천안 순천향대 병원과 천안 공주, 서산 홍성의료원 등 5개 병원도 격리 의료기관으로 활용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음압병상과 병실은 4배 정도가 늘고 의료 인력도 9배 가까이 대폭 증원되는 건데요. 충청남도는 일단 환자 수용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아산 경찰인재개발원에서 임시생활하고 있는 우한교민 300여 명은 특별한 이상이 없을 경우 잠복기가 끝나는 오는 15일과 16일 이틀에 걸쳐서 5개 권역별로 임차버스를 타고 퇴소할 예정입니다.
예, 이 신종 코로나 사태로 지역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그 금융기관에는 소상공인 대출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는데 아산시에서 먼저 저리의 특례보증 대출을 시작했죠.
네, 어제 취재진이 충남 신용보증재단 아산지점을 찾아가 봤는데요. 이 대출 상담 창구가 지역 소상공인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최근 경영난에 몰린 상인들이 특례 보증대출을 받기 위해 몰린 건데요. 아산시가 자금을 출연해 지원하는 이번 대출 규모는 96억 원입니다.
충청남도에서 이자를 3% 지원해서 아산 지역 소상공인들은 연리 1%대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신용 등급에 따라서 한 명당 최대 5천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데 평소에 5배에 달하는 하루 100건씩 신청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추세라면 2, 3일 안에 자금이 바닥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제 감면 등 추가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시설을 기피하는 현상이 이어지면서 그 혈액 수급에도 비상이 걸렸다는 소식 얼마 전에 이 시간에도 보도를 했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네, 혈액 수급이 어렵다는 소식에 곳곳에서 단체 헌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는 대전 정부청사와 논산시청 등 7개 기관이 단체 헌혈에 참여했습니다.
네.
하지만 일반 시민들의 참여가 확 줄다 보니까 이 혈액 보유량은 비상인데요. 적어도 5일분은 있어야 할 혈액이 현재 3.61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대한적십자사는 매일 소독을 벌이고 직원들도 위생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며 시민들에게 헌혈 동참을 부탁했습니다.
네. 헌혈의 집과 헌혈차는 신종 코로나 안전지대입니다. 헌혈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KBS 대전방송총국이 5년 뒤면 대전에서 운행을 시작할 트램 기획보도를 마련을 했죠.
네.
두 번째 순서로 그 대전의 큰 숙제이기도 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트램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취재했다고요.
네, 일본의 알프스로 유명한 도야마시라는 곳이 있는데요. 아름다운 교외 풍경과 달리 도심 시가지는 한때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공동화 문제가 심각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도야마시가 찾은 도시재생의 해법은 바로 대중교통 수단인 트램이었습니다. 도야마시는 트램 정거장 반경 500m 안을 주거지로 집중 조성했고요. 차가 없이 걸어서도 주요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네.
또 트램 정거장 주변에 집을 짓는 사업자와 개인은 물론 이사만 와도 보조금을 지급했는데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빈집이 늘어가던 오래된 도심에 5천 개가 넘는 새 집이 생겼고 해마다 줄던 도심 인구는 지난 10년여 사이에 30% 넘게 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늘어난 인구가 자연스럽게 원도심 활성화로 이어졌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트램이 다니기 전 문을 닫았던 상점가들도 하나둘 문을 열기 시작했는데요. 이 트램 도입으로 촉발된 도시재생 결과는 이 세수 확대로 이어져서 복지사업과 인프라 확대 등 다른 정책을 추진하게 하는 선순환 효과도 나왔습니다. 이제 대전에 트램이 도입되기까지 5년 정도가 남았죠. 대전만의 특성을 고려한 도시재생 계획의 밑그림을 그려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예. 트램이 단순한 대중교통수단만이 아니고 그 도시재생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얘기군요.
네.
예, 대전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할 겁니다.
이 밖에 밤사이 사건 사고 있었나요?
네, 오늘 새벽 1시 35분쯤 대전시 가수원동의 한 도로에서 승용차가 갓길에 주차된 9.5톤 화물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네.
또 앞서 어제 저녁 7시쯤에는 아산시 신창면의 한 도로에서 승용차와 1톤 화물차가 정면 충돌했는데요. 두 차량에 타고 있던 운전자를 포함해서 6명이 다쳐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예. 뉴스브리핑 성용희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대전시와 대전 테크노파크가 지역 동반 성장을 도모할 대표 유망기업 15개 업체를 선정하기로 하고 다음 달 9일까지 신청을 접수합니다. 자격은 대전 지역의 본사나 주사업장을 둔 지역 주력산업 전후방 연관업종으로 상시근로자 10인 이상, 최근 3년 평균 매출액 50억 원 이상 400억 원 미만입니다. 홍성군이 임산부에게 연간 48만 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올 들어 출산한 산모 또는 임산부이며 12월 15일까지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출생신고서 또는 임신확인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홍성군 치매안심센터가 21일까지 재능나눔 감동더함 사업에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노인 인지활동 지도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주민 25명으로 자원봉사자로 선정되면 4월부터 9월까지 6개월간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됩니다. 충남농업기술원 구기자연구소가 구기자의 동계 전정 시기를 10일 정도 앞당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따뜻한 겨울 기온으로 새순 발생과 꽃눈 분화가 빠를 것으로 예측돼 이달 하순부터 3월 상순 사이에 해왔던 관행보다 시기를 앞당겨 이달 중순부터 하는 것이 좋답니다. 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가 올해 후기 석박사과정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전공은 ICT, 생명공학, 생산기술, 나노정보융합 등이며 일반 전형은 다음 달 10일부터 23일까지, 외국인과 북한 이탈 주민 등 특별 전형은 오늘부터 다음 달 18일까지입니다. 대전문학관이 올 상반기 성인 대상 문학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대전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해 작성한 뒤 오늘 오전 9시부터 20일 오후 5시까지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거의 전역에서 새벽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일 새벽까지 10에서 최고 30mm입니다. 이번 비는 오늘 밤 서해안 지역을 시작으로 차차 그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전 10도, 보령 12도 등 9도에서 13도 분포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는 대전과 세종, 충남 모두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겠고 아침 최저 1도에서 5도, 낮 최고 기온은 11도에서 14도 분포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28명으로 늘어나 지역사회로의 확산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당초 우한교민들의 격리 수용지로 결정된 지역에서는 주민들의 반발도 컸습니다. 이런 가운데 충남연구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인한 공공 갈등과 지역사회 기반 해결 방안 모색을 주제로 한 현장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등 공공갈등 위기 상황 대응 방안과 관련해서 충남연구원 오혜정 기획경영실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오혜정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이 되면서 요즘 우리 사회에 다양한 갈등 또 피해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 충남연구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한 공공갈등과 지역사회 기반 해결 방안 모색을 주제로 한 현장 세미나를 개최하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 어떤 세미나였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근본에 저희 연구원이 주최했던 세미나는요.
네.
우한 지역 교민들이 이제 아산시에 격리 수용되기로 이렇게 결정이 되면서 생긴 공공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공 갈등과 해결 과정에 있어서의 요인들을 좀 꼼꼼히 분석하고 이번 사례를 통해서 본사안과 같은 이제 다양한 이슈들에 대응하기 위한 지역사회 기반 해결 모델을 만들기 위해 모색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현장에서 이런 상황들이 모색이 된 이유는 그곳에 계신 아산 시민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 그리고 주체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그 대안들을 좀 더 꼼꼼히 모색해보기 위해 마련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단순히 이론가들인 학자들만의 그 세미나가 아니라 당사자들, 지역 주민들까지 같이 참여했던 그런 세미나였다.
그렇죠. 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지역사회 감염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우한 교민들의 격리시설 수용을 둘러싸고 초기에는 갈등이 많았죠.
네네.
그 충남에도 아산 경찰인재개발원이 격리시설로 결정이 되면서 당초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높았죠?
예, 맞습니다. 사실 이 아산경찰 인재개발원으로 지정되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문제점들이 발생했는데요.
네.
당초에 이제 정부가 제1국민 대책을 발표하면서 수용지를 발표하지 않았는데 그 대책 발표 전에 언론 보도가 되면서 마치 수용지가 변경되어서 아산시로 온 것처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정보가 전달이 되면서 아산 지역 주민들 중심으로 그 반발이 더 격화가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그때 당시 저희도 기억이 나는 게 그 교민들이 오는 건 반대하지 않는다.
네네.
그러나 왜 이게 변경이 된 것이냐.
맞습니다. 예.
이런 면에서 주민들이 더 자극됐던 거죠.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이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등 그 지역사회의 주된 갈등 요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근본 아산시 사례를 좀 투영시켜 보면 사실 첫 번째는 그 정확한 정보 전달이 좀 부재했다.
네. 네.
그리고 이런 것들, 이 부정확한 정보를 또 확산하는 그룹들이 있었고요.
네.
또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제 지역사회 논의 구조가 배제됐다는 이런 이유들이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예. 이런 상황에서 저희도 언론사지만 참 언론도 굉장히 신중해야 되죠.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지역사회의 공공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 방안을 찾는 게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 세미나에서 어떤 방안들이 제시가 됐죠?
네. 근본 사례는 조금 특이한 사례기는 했는데요.
네.
저희가 이 사례를 통해서 좀 몇 가지 주목해 보았어요.
네.
저희들이 이 방안 중에서 특히 참여, 소통, 특히 갈등 패러다임이 최근에는 많이 변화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대 상황에 맞춘 참여와 소통과 합의를 중심으로 해결을 이끌어낼 필요가 있다라고 하였고, 특히 근본 사례에서 나왔던 그 첫 번째 그 특이사안이었는데요.
네. 네. 네.
그 시민들이 좀 참여하고 포용함으로써 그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줌으로써 좋은 예들이 좀 확산되고 정부 정책에 오히려 호응하는 쪽으로 가는 그러한 전환점이 있었고요.
예.
두 번째는 지방정부의 리더십이었는데요.
예. 네.
그 리더십을 통해서 그 지역에 계신 분들과 합의를 이끌어내는 이런 그 보이지 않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이 좀 지역에서 앞으로 발생하는 공공갈등 해결에 방향성을 좀 제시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갈등 관리 방식의 변화, 그리고 민간 협력 체계 강화를 통한 포용, 그리고 갈등 해결 방안 등등이 많이 제시가 되었고요.
네.
특별히 사회적 약자 기반의 포용 대응 방안과 그리고 위험사회에 대처하는 공동체의 거버넌스 구축 방안 이런 것들 좀 꼼꼼하게 제시가 되었습니다. 네.
예. 이번에 사실 이 문제 해결하는데 양승조 지사, 충남지사가 자기도 임시 사무실을 주변에 놓고 일을 하겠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주민들을 설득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보시죠?
네네. 크게 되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도 거기에 이제 대책본부가 아직 꾸려져 있고요.
네.
그리고 특별히 양승조 지사님께서는 그 주거지까지 거기에 임시 숙소까지 하면서 거기서 먹고 자고 주무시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셔서 지역 주민분들이 굉장히 같이 함께한다는 인식을 가지고 안심을 하고 계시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이 위기 갈등 상황에서 리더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번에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아산 진천 사례 때문에 이천이 조용히 또 넘어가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아산시의 사례가 공공갈등 예방과 포용적 해결을 보여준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이러한 그 어떤 정부 정책 추진 과정에서 일부 소통의 부재나 정보의 부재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할 수는 있는데 그런 문제점이 있어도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포용하고 받아들인 이런 사례는 되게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고요.
예.
특별히 아산이 그 시민이 주인이다 해서 피켓 운동을 좀 펼쳤잖아요.
네. 예.
위아산이라 해서 이것들이 이제 각계각층의 호응을 얻고 이것이 이제 지방정부까지 이제 같이 전이가 되면서 이런 리더십을 가지고 주민들을 안심시키고 갈등을 해결한 주요 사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산 시민들의 이런 태도 굉장히 본보기가 되는 건데 사실 요즘 아산의 경기가 침체되고 있는데 그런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정부가 또 해줘야 되겠죠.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 세계 확산을 보면서 세계화가 현대적인 위험 상황이라고 지적하는 사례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주제 발표도 있었다고요.
네, 저희 두 번째 주제 발표에서 이런 내용들이 언급되었는데요.
예.
사실 다 아시는 것처럼 현대사회는 지구촌이다라고 명명할 만큼 물리적인 거리들이 굉장히 축소가 되고 있죠. 그리고 과거에 멀리에서 특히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발생했을 바이러스가 지금은 대륙과 국경을 넘어서 우리 집 앞까지 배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2015년에 그 메르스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때도 수천 킬로미터가 바이러스가 비행기를 통해서 이제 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그 외부에서 유입되는 바이러스에 대한 그 국민들의 그 불안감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미지의 위험이라고 이걸 표현하는데요.
네. 미지의 위험.
그렇죠.
예.
미지의 위험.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위험이 아무리 작은 규모라 할지라도 그러한 심리적 공포나 사회적 불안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상상 이상으로 커질 수 있다.
예. 네.
그래서 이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infodemics라는 용어로 표현이 되는데요.
네.
정보와 전염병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정보 전염병이라고 해서 그 외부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미지의 위험, 이것들이 사람들의 공포, 그리고 제한적인 정보, 그리고 추측성 루머들이 결합되면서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막 확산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그 infodemics 현상은 결국 이 세계화와 이러한 것들이 불러온 그런 현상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런 면에서 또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나라만 퇴치한다고 그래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죠. 전 세계가 같이 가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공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 각
네네.
국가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기 위한 그 지역사회와 지방정부 차원의 대처 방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중앙정부와 협력해서 빠르게 초동 대처를 하는 것이 선행이 돼야 되겠고요.
네.
특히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 같은 경우는 좀 지나치더라도 선제적 대응이 낫다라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이제 지역으로의 정확한 정보 전달이 돼야 되겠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infodemics 현상이 만약에 발생을 하면 이것이 결국 나와 다른 상대방에 대한 배제와 혐오 현상으로 전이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그 재난이나 위험 상황에 대한 원인이 우리와 사회의 인식에 있다는 점을 간과하지 말고 지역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감염에 대한 차단 노력을 같이 해야 될 것이고요.
네.
또 두 번째로는 함께 그 공동체 안에서 연대와 협력으로 이러한 대처들을 해서 지역사회 안에서 그 정부와 사회에 대한 신뢰 기반을 구축하고 포용성을 형성하는 것 또한 그 매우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사실 추락하고 있는 비행기에서 나만 안전벨트 잘 맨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지역사회 공동으로 잘 대처를 해나가야 되겠죠.
네네. 네네.
예. 이 밖에도 관련 전문가들의 종합 토론이 진행이 됐는데 어떤 얘기들이 나왔나요?
거기에는 이제 관계 기관에서도 나오셨는데요. 특별히 도나 아산시에서 나오신 분들이 근본의 갈등 상황과 다시 진화되는 해결 상황이 빠르게 진행이 됐잖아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기록하고 사후에 이런 것들이 좀 좋은 선례가 되어서 다시 적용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도 나왔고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방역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도 공유가 되었고요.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지역 경제의 영향을 어떻게 좀 우리가 복원하고 최소화할 것이냐라는 부분, 그리고 이런 갈등 상황에서 각 주체들이 어떻게 참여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방식의 문제, 그리고 이런 사안들은 사실은 누구에게나 벌어질 수 있는 일인데 정치적 개입이나 이런 것들을 차단하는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저희가 현장에서 한 그 이유처럼 이러한 현장 중심에서 꼼꼼한 분석을 하고 그것들을 기반해서 정책적인 해결 방안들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런 등등의 의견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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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앞으로 충남연구원 이 분야에 대한 또 정책 대안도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어떤 역할을 해나갈 계획이신지 짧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선은 네네네.
예.
단기적으로는 지금 요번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요.
네.
저희가 지역사회 갈등 진단하고 충남형의 통합 사례 모델을 좀 연구를 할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경제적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 분석 연구도 병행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원이 해야 될 역할인데요.
예.
이러한 그 전문가적인 시각과 객관적 시각을 가미하되 현장감 있는 논의 구조를 그리고 논의의 장들을 마련하는 역할들을 지속적으로 좀 추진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등 공공갈등 위기 상황 대응 방안과 관련해서 충남연구원 오혜정 기획경영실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종합브리핑입니다. 대전일보는 대전 아파트값 평균 5억 넘었다란 제목으로 KB부동산 리브온에 따르면 지난달 대전의 상위 20% 아파트 매매가 평균은 5억 1,938만 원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중도일보는 들끓는 네거티브 위태로운 정책선거란 기사에서 4.15 총선을 두 달여 앞두고 금강벨트 최대 격전지인 대전에서 여야 예비후보 진영에서 현역 의원을 상대로 한 네거티브가 난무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정하웅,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2월 12일 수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